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계속되는 폭우로 서울과 수도권 지역에 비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이 같은 폭우에 강남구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등 철저한 점검과 예방으로 주민들의 안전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정순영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밤 양재천. 순식간에 쏟아진 폭우로 양재천 주변 보도와 나무들이 물에 잠겼습니다. 대치교 수위는 쉼없이 높아지고 황토빛 물살은 거세지기만 합니다. 지난 육십육 년 이후 최대치 강우량을 기록한 올 장마 피해는 강남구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양재천과 탄천은 물론 수서 세곡동 일대 농경지가 물에 잠겨 조경과 농작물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장마도 거의 끝나갈 무렵 침수 피해를 추스릴 겨를도 없이 또다시 폭우가 시작되자 강남구는 재난 대비를 위한 비상체제에 들어갔습니다. 강남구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스물네 시간 가동해 씨씨티비를 통해 관내 일곱 개 빗물 펌프장을 감시하고 실시간 강우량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내 수문관리, 도로변 빗물받이 점검은 물론 구청과 각동의 수방 기동반을 운영하는 등 침수 피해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예, 필수요원 그 삼십팔 명과 각 동에서 한 이백육십 명이 이제 저 비상근무를 지금 하-, 예, 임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한강 수위가 높아짐에 따라 탄천 수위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수문 개폐도 어, 열심히 지금 하고 있고, 어, 수방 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폭우 현장을 감시하는 일은 구청 직원들만이 아닙니다. 맹정주 강남구청장도 폭우 속을 뚫고 피해 예상 지역을 돌며 안전 여부를 시찰하고 피해를 입은 주민들로부터 현장 상황을 전해듣습니다. 점점 불어나고 있는 양재천변을 돌아보며 혹시 피해는 없을까 직접 현장을 점검해봅니다. 강남구는 타 지역에 비해 수해가 많은 곳은 아니지만 끊임없이 쏟아지는 집중폭우에 혹시 모를 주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침수 지역의 간이 펌프장 이설과 유입관로 개량 등 종합적인 침수 방지 대책을 세우고 피해 지역의 예산 투입 여부를 결정해 용역을 시행하는 등 빠른 피해 복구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강남구청 뉴스 정순영입니다.
한편 강남구는 집중호우로 초토화된 강원도 수해 지역에 긴급 구호물품을 지원한 데 이어 방역 지원에도 나섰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이른 새벽 강남구 방역봉사단이 각종 방역 장비를 싣고 달려간 곳은 평창군 진부면 일대. 사람이 살았던 마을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폐허의 흔적뿐입니다. 강남구는 수해 피해를 입은 인제군과 평창군에 구호 물품을 전달한 데 이어 방역 지원에도 나섰습니다. 구호 물품과 재기를 돕는 봉사자들의 손길은 이어지고 있지만 이 차 감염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방역 지원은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일손이 모자라 방역 장소와 규모도 강남구 방역봉사단이 결정해야 하는 상황. 방역단장이 직접 방역할 곳의 지역을 나눕니다.
예, 오늘 활동은 지역을 다섯 개 지역으로 구분해 가지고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좌측, 우측, 좌측, 우측, 아래쪽 해가지고 다섯 대가 활동할 수 있도록 지역을 구분해서 활-, 방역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
방역 차량이 마을에 투입됩니다. 무너진 가옥에서부터 화장실, 축사까지 수재민들이 식중독과 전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철저한 방역이 이루어집니다. 차량이 닿지 않는 곳은 일일이 동력 분무기를 등에 지고 방역에 나섭니다. 삼십오 킬로그램에 달하는 무게지만 수해를 입은 주민들을 생각하면 이마저도 부족하다는 생각뿐입니다.
아니 힘든 게 있겠습니까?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마음속으로 여간 그냥 피해보니까 와서 보니까 정말 너무나 마음이 괴롭고요. 아픕니다. 조금이라도 저희가 도움이 돼서 우리 여기 주민들한테 힘이 되고 용기가 돼서 빨리.
이십일 일 인제군에서 시작된 강남구의 방역활동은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 평창군으로 이어졌습니다. 스물다섯 명의 방역봉사단은 방역봉사 외에도 살균제와 해충 방지제 등을 수해 지역 주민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집중호우로 초토화된 강원도 수해 지역의 강남 주민들의 자원봉사 손길이 이어지면서 강원도는 본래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강남구청 뉴스 구미입니다. 민선 사 기 출범과 함께 더욱 살기 좋은 도시 강남을 만들기 위해 강남구가 기초질서 지키기에 나섭니다. 강남구는 시민들이 준수해야 할 기본 덕목인 법과 질서 확립이야말로 강남구가 더욱 안전하고 깨끗한 도시, 살기 좋은 강남이 되기 위한 초석으로 보고 쓰레기 무단 투기 안 하기 등 작은 것부터 주민들이 기초질서 지키기를 실천할 수 있도록 공감대를 확산해 나가는 한편 불법 주정차 등 각종 무질서 행위에 대한 정비를 올 하반기에 지속적으로 해나갈 방침입니다. 많은 주민들의 염원인 재건축. 강남구는 개포동 주민들의 재건축 희망 의견을 종합해 서울시와의 협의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강남구는 지난 이십오 일과 이십육 일 진행된 개포 일, 이, 삼, 사동의 동정보고와 주민대화마당에서 개포지역 서른두 개 단층 아파트 단지의 재건축을 요구하는 주민 질문에 대해 서울시와 강남구가 부동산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차가 커 어려움이 많지만 각 단지별 주민 의견을 수렴해 재건축 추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개포지역 주민들은 계속되는 폭우와 낙후된 주거시설로 생활에 큰 불편을 겪고 있다면서 현재 답보 상태에 놓여있는 시영아파트와 현대아파트 등 노후된 아파트 단지의 재건축을 위해 강남구가 노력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현재 서울시는 개포 택지개발지구 내 아파트 단지의 용적률을 일괄적으로 통합해야 한다는 방침이지만 시영 아파트를 비롯한 일부 단지별 용적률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재건축 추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백오십사 회 강남구의회 임시회가 지난 이십육 일부터 이틀간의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새로 개원한 제오 대 강남구의회 집행부인 강남구청의 업무 보고를 하기 위한 것으로 각 상임위원회별로 주요 업무 보고가 진행됐습니다. 행정관리국은 창의적인 행정 아이디어 발굴을 위해 강남혁신그룹 운영과 전광판을 활용한 구정 홍보 활동을, 건설교통국은 노점상 임대상가 조성으로 쾌적한 거리 환경 조성과 주차난 해소를 위한 지속적인 주차 공간 확보 계획 등을 밝혔습니다. 도시관리국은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아파트 등 공공주택 단지 내 공용시설물의 관리비 일부를 구가 지원해주는 내용과 건축인허가 민원 처리의 전문성을 위해 민간건축기술자문단을 운영하고 있는 현황 등을 보고했습니다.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방송에서는 지난 이십육 일부터 사흘간 지방순회 입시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이십육 일 부산시 연제구, 이십칠 일 경남 진주시, 이십팔 일은 제주시에서 각각 열린 이번 지방순회 입시 설명회는 각 지역의 고등학생들과 학부모 등 총 이천삼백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희 학교에서 직접 저렇게 말해주는 거에 대해서는 별다른 좀 많은 정보를 많이 못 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서울 쪽에서 내려오셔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시니까요. 실제로의 말하면은 제가 여러 가지 지원하려던 대학에 대해서도 몇 가지 정보에 대해서도 알게 됐고요. 어느 쪽에 대해서 정보를 찾아야 되는지 이런 정보 관련 루트에 대해서도 몇 가지 설명이 되니까 실제로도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요.
이번 입시 설명회에서는 박재원 강남구청 논술 대표 강사 등 입시학원 관계자들이 강사로 나서 이천칠 학년도 수시 정시 대입 전형 요강을 분석하고 이천팔 학년도 대비 대입 준비 지원 전략, 통합 논술 대비 학습 전략 등을 소개했습니다. 강남 상설 목요 무대가 이십칠 일 마술사 오창현의 아트매직 콘서트를 마련했습니다. 신세대 마술사 오창현 씨는 신기한 동물 마술과 마술사 빈손에서 눈을 날리는 스노우쇼 등 다채로운 마술쇼를 펼쳐 관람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는 취학 전 아동도 입장이 가능해 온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로 꾸며졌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